그러니까 너희들이 문제 풀 때, 아니 문제 내가 풀이하는 거 볼 때 나중에 저게 백지에 나오겠구나. 내가 수업 시간에 딱 풀어준 거는 전부 다 백지에 내잖아. 다시 풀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수업을 들어야지. 얘들아, 그냥 멍 때리고 나 문제 푸는 거 구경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 나는 또 오늘 마음이 착잡해. 내가 공부를, 아니 내가 수업을 못하는 걸까? 니네가 공부를 안 하는 걸까? 어느 쪽이야, 서준아? 오늘 빵 퍼센트 시행.
과제 빵 프로예요?
맛이 빵 프로던데?
맛이 맛이 말을 안 해. 아버지.
야, 공부해야지 얘들아. 내가 여기 써주잖아. 맨날 친절하게 백지 공부해오시라고. 왜 그래 대체. 공부 좀 하자. 이제 복소수가 끝났으니까 나는 이제 너희가 이제 좀 감을 좀 잡고 공부를 잘 하겠다. 어느 정도 좀 수월하겠구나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복소수는 이제 생소하겠지만 이 차 방정식, 이차 함수 이런 것들은 너희들이 이미 다 했던 거잖아. 삼 학년 일 학기 내신으로. 아니야? 문제가 막 어렵습니까? 내가 설명을 잘 못했나? 왜 웃어? 설명 못했어 나? 이차함수 최대최소. 얘들아, 이 최대최소는 누구의 최대최소를 물어보는 거냐면 y의 최대최소예요. 그러니까 얘들아, y의 최대최소 y값이 크다 작다 이걸 보려면 얘들아 좌표 평면에서 왼쪽 오른쪽이야 위에 아래예요? 왼쪽 오른쪽이야 위아래야? 위아래를 보셔야 돼. 이 친구는 위아래를 비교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좌표 평면에서 움직이는 운동을 이 차원 운동이라고 하잖아, 얘들아. 다시 이 차원 운동이라고 하잖아. 우리는 무슨 세계에 살고 있어?
다음
삼 차원에서 살고 있어.
임차
그래서 이상한 사람 보면 우리 뭐라 그래, 그 사람한테?
이상한
사 차원이라고 하잖아. 얘들아, 여기 좌표 평면에서는 우리 이 차원을 보고 있어요. 괜찮니? 그러면 우리가 이 축이 지금 두 개인 거야. 이 왼쪽 오른쪽하고 위아래를 구별을 잘 하셔야 돼요. 얘가 양의 방향이고 여기가 양의 방향이야. 위로 올라갈수록 커지는 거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는 거야. 얘는 x값이고 얘는 y값이에요. 괜찮지? 이게 돼 있다라는 가정하에서 지금 다 설명할 겁니다. 얘들아, 이차 함수 내가 아래로 볼록만 일단 보겠습니다. 아래로 볼록이 요렇게 세 개가 있어요. 자, 이때 얘들아, 이 이차 함수 그래프, 다시 이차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대칭성
대칭성. 얘는 이 대칭성은 얘들아 뭐에 대해서 대칭이야?
대충
축에 대해서 대칭이야. 이 축을 알기 위해서 얘들아 뭐가 있어야 돼요, 우리한테는?
심리방송
축을 알려면, 내 축의 방정식을 알려면 뭐가 필요해 나한테? 무슨 점? 꼭지점에 무슨 좌표?
X좌표
꼭지점에 x좌표가 필요합니다. 그때 얘들아 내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라고 했을 때 여기서 꼭지점의 x좌표 얼마가 됩니까?
어,
얘들아, 이 친구를 우리가 a의 x-p의 제곱 플러스 q 이런 형태로 바꿔야 되는 거잖아.
이에이분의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는 과정을 우리 근의 공식 하면서 열심히 했었는데 이 친구는 a 묶어냈을 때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전체 제곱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쵸? 그럼 이 꼭지점의 x좌표 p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서?
이에이분의 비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됩니다. 외우라고 했죠? 그럼 여기서 얘들아 이 친구들 전부 다 가운데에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있는 거예요. 여기도 마이너스 이에이. 자, 그때 얘들아 우리가 최대 최소는 어디서 보는 거냐면 x의 범위 내에서 보는 거예요. 그때 이 x의 범위가 이 축에 포함하고 있느냐 포함하고 있지 않느냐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축의 왼쪽에서 범위들이 다 잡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얘기를 할게요. 내가 범위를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여기가 x, 여기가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는 거야. 얘들아, 알파랑 베타는 지금 왼쪽 오른쪽입니다. 그때 y는 뭘 관찰하는 거야? 그래프의 위아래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요 친구랑 요 친구 요만큼 이 내가 지금 그리고 있는 요 주황색 그래프가 이 x 범위 내에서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돼. 나머지 얘들아 흰색은 보지 않는 거예요. 내가 범위를 요 안으로 설정을 했으니까. 맞아? 그러면 여기서 얘들아 제일 높이 올라가 있는 친구가 어디야? x가 뭐일 때?
알파.
알파일 때 얘가 지금 최대값이 되는 겁니다. 내가 앞으로 최대값은 이렇게 표현할 거야. max라는 뜻이에요. 요 친구, 요 친구가 제일 밑에 있지? 요 친구는 미니멈이라고 해서 내가 이렇게 small m으로 표시를 할 겁니다. 베타일 때가 최소가 되는 거고요. 알파일 때가 최대가 되는 거야. 그때 얘들아 우리는 지금 y 값을 보고 있으니까 여기 large m은 뭐가 되는 거냐면요. 알파에서의 함수값이야. f 알파가 됩니다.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베타에서의 y 값이니까 f 베타가 되는 거예요.
베타.
내가 지금 방금 전에 저기 이 학년 일 학기 배우고 있는 아기들한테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왔거든? 너희들도 함수가 뭔지 알고 계셔야 돼요. 지금 얘들아 알파가 F를 타고 가서 F 베타, 아니 다시 F 알파라는 친구한테 화살을 쏜 거야. 얘가 지금 최대인 겁니다. 다시 베타라는 친구가 F 베타한테 지금 화살을 쏜 거고요. 이 친구의 값이 미니멈, 얘가 맥시멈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얘들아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축을 포함하고 있는 친구를 내가 그려볼 건데요. 알파를 내가 여기로 설정을 하시고요. 베타를 여기로 설정을 할 거야. 그러면 지금 그래프가 어디만 되는 거냐면 요기, 여기랑 여기를 기점으로 그래프가 잘려요. 그래서 알파랑 베타 사이 요 친구만 우리가 그래프로 채택을 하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얘들아 여기서 노란색만 보세요. 요 노란색 안에 지금 무수한 점들이 보여? 보여? 나는 보이는데 보여 호진이? 이 점들 중에서 y값이 가장 큰 친구를 찾는 거야. 그러니까 요 점들 중에서 얘들아 제일 위야 아래야? 위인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인 거 보여요? 얘가 지금 최대가 되는 거야. 얘는 지금 뭐예요? F 알파가 됩니다.
베타.
그럼 얘들아 여기 지금 요 노란색으로 칠한 요, 요 점들 중에서 y값이 제일 작은 점은 누구야?
마이너스 에이.
요때지. 베타야? 아니죠. 요때가 제일 지금 작습니다. 제일 아래로 내려와 있는 요 친구가 제일 최소인 거고요. 요 친구가 미니멈이에요. 요 친구는 지금 축에서의 함수값, 즉 꼭지점의 y좌표가 됩니다. 괜찮을까요? 네. 그리고 얘들아 여기서 이 친구랑 이 친구를 비교할 때 어, 여기다가 잘못 쓰였네. 이렇게 쓸게.
이걸 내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 축까지의 거리라고 볼 거야. 그러면 봐봐. 아래로 볼록할 땐 얘들아 축에서의 함수값이 제일 작습니다. 항상. 다시 아래로 볼록할 땐 축에서의 함수값이 제일 작아. 그때 얘들아 이 축에서부터 멀어질수록 함수값은 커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 친구를 알아. 얘가 얼만지 알아? 그 다음에 범위가 알파부터 베타로 주어졌어. 그럼 나는 이 알파랑 베타 중에 누가 최대 최소인지, 다시 누가 최대인지를 결정할 때는 이 축으로부터 누가 더 멀리 떨어져 있나 이걸로 볼 거예요. 이게 대칭성을 항상 이루니까요. 괜찮을까? 다시 알파랑 베타 중에 누가 최대인지 볼 때는요, 이 축에서부터 누가 더 멀리 떨어져, 떨어져 있는지를 볼 거라고. 축이 제일 작으니까 더 멀리 떨어져 있는 친구가 제일 크겠지. 이런 식으로 판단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얘들아 얘가 더 크고 이 친구가 더 작으니까 지금 여기서 알파에서 함수값이 최대가 되는 거야. 항상 이렇습니다. 대칭성을 항상 가지니까요. 이차 함수는. 이차 함수가 왜 대칭성을 갖는지 지금 너희들 머릿속에 바로바로 떠올려야 돼. 태초의 상태가 떠올리셔야 되고요. 태초의 상태 우리 그냥 컴퓨터에 집어넣으시면 점이 이렇게 따다다다닥 찍히는 거였지. 가운데 영 콤마 영을 기점으로 얘들아 음수 쪽과 양수 쪽이 대칭을 이룹니다. 제곱을 하는 순간 마이너스가 사라지니까요. 괜찮아? 응. 저번 시간에 다 했어. 이쪽으로 오세요. 얘는 그러면 다시 이번엔 축에 다 오른쪽에 찍히는 걸 볼 거야. 그러면은 제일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이렇게 설정이 되는 거고, 알파, 베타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얘들아 여기가 지금 뭐예요? 최대. 얘가 최대, F 베타가 최대네요. 알파는 지금 최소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y값을 비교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y값을 비교할 땐 다시 위아래를 비교하는 거야. 됐죠? 네. 넘어가서요. 우리 요 얘기도 한번 해보자. 자, 공통 부분이 등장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 다항식에서 어떻게 했었지?
슈.
치환했었죠. 그때 내가 치환한다라고 하고 별말을 안 했는데 얘들아 다항식은 그냥 식이라서 그랬던 거예요. 여기에서는 뭐가 생기는 거냐면 y는 에프엑스 라는 식에서 얘들아 이 y를 우리가 함수 값이라고 불러.
괜찮아? 그러면은 이 x값에 따라서 이 y값이 결정이 된다라는 거야. 근데 여기서 내가 공통 부분을 치환하게 되면요, 이 x와 y 사이에 누가 끼어드는 거냐면 t라는 친구가 끼어드는 거야. 그러면 화살이 어떻게 가냐면 x가 먼저 t한테 화살을 쏘고요, t가 그 다음에 y한테 화살을 쏘는 거야. 우리가 이런 거를 굳이 안 했던 건 다항식에서는 x랑 y의 관계가 아니었고요. 그냥 x만 있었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안 따졌었는데 이제는 x랑 y 사이에 t가 끼어든 거기 때문에 원래 x값의 범위에 따라서 y값의 범위가 결정됐었지. 근데 요 사이에 t가 끼어들면서 얘들아 t의 범위가 생성이 됩니다. 다시 x가 t의 범위를 결정하고요. t의 범위가 y 범위를 결정을 하는 거야. x와 t의 관계 그리고 t의 y 관계 이런 식으로 다뤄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결론을 뭐라고 내릴 거냐면 치환하면 범위가 생긴다라고 얘기할 겁니다. 이거 너희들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가져가는 거고요. 노트 첫 페이지에 적어 놓으셔야 돼요. 다시 치환하면 범위가 생긴다. 내가 너희들한테 치환하면 이렇게 물어봤을 때 너네 뭐라고 대답해야 돼? 범위가 생긴다. 준비됐어요? 해보자. 치환하면 범위가 생긴다.
범위가 생긴다.
해야지 윤우야. 했어? 입이 안 움직였어 너. 했어 안 했어?
응.
해봐. 치환하면 범위가 생긴다.
범위가 생긴다.
이거 했었지 나랑 윤우야.
네.
필기 해봐. 이거는 살짝 곁다리 내용이긴 한데요 얘들아. 만약에 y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되어 있는 상태, 인수분해 형태로 나타나져 있을 때 얘를 굳이 전개하지 마세요. 봐봐. 이 친구를 전개해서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고 있지 말라는 얘기야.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가 축과 알파, 베타 이런 상태에서 만난다라는 거고, 지금 얘가 선대칭이기 때문에 알파에서의 함수값과 베타에서의 함수값이 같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가 지금 선대칭 함수고 요 가운데에는 얘들아 축의 꼭지점 x좌표는 뭐가 되는 걸까요?
A B A 플러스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다고. 괜찮아? 그래서 전개해서 지금 구하는 게 아니라 이런 형태일 때는 그냥 좋다 하고 그냥 이렇게 하면 돼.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하나 더 y는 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에다가 플러스 n 이렇게 되어 있는 친구는 얘들아 얘는 지금 x축인 거고 이 친구를 내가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들어 올린 거예요. 그래서 얘도 똑같은데 이 친구는 x축이 아니라 그냥 여기가 n이다 요것만 바뀐 거야. 여전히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그 다음에 요 가운데는 알파 더하기 베타 나누기 이가 되는 거다 라는 거 우리 알고 쓰시면 돼요. 알겠지? 전개하지 말란 얘기였어요. 그 다음에
선생님, 문제 중간이가 이분의 알파 플러스
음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 알파와 베타의 정 가운데에는 얘가 와요. 평균.
그 알파가 막 음수면 어떡해요?
알파 음수여도 상관없어. 봐봐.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 왔고 여기가 삼이 왔어. 그럼 이 친구의 가운데는 얘랑 얘를 더하면 이지. 그리고 여기가 일이 나와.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도 이. 이렇게 딱 가운데가 되는 거야. 평균이에요. 괜찮지? 맞아? 응. 우리 이거 우함수 기함수 특강할 때도 했었다. 그쵸? 자, 얘들아. 예시를 하나씩 한번 들어줄게요. 어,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이야. 얘들아, 이 친구 보고 내가 아래로 볼록한 거고요. 이 꼭지점의 x좌표 빠르게 대답해보자. 얼마야? 이가 됩니다. 이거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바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요거 여기까지 끊은 다음에 얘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의 형태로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그 여기가 이가 바로 나오잖아. 맞지, 서호야? 자, 그때 우리가 뭘 볼 거냐면 지금 일 번이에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은 거에서 지금 어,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보래. 그러면 얘들아 여기가 이잖아. 영이 멀어 오가 멀어? 이로부터? 영까지의 거리는 이고요. 오까지의 거리는 얼마야?
오,
삼이지. 이가 가운데에 있는 거고 이와 영 사이의 거리는 이, 오와 이 사이의 거리는 삼인 거야. 그러면 영을 좀 더 가깝게 그리고 오를 좀 더 멀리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오인 거죠. 그럼 여기서 최소값은 얘들아 에프 이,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고 지금 오에서의 함수값인 에프 오, 얘가 large M, maximum이 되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이런 식으로 우리 판단해주면 돼. 얘네들은 얘들아 그냥 대입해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저쪽에다가. 네. 그리고 공통 부분이 있는 것도 예시 하나 들어줄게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오 요렇게 되어 있어요, 얘들아. 그럼 지금 뭐가 반복되니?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얘가 반복되죠? 맞아? 내가 얘를 t로 치환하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얘들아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t다라는 관계식이 발생하는 거예요. 여기서 t는 X에 관한 함수예요, 함수. 근데 함수인데 이차 함수네. 됐어? 그러면 얘들아, x가 t를 지금 지정을 하는 거고요. 요 친구는 뭐가 되는 거냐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오가 돼. 그러면 이 y라는 거는 또 t에 대한 이차 함수잖아. 그래서 t가 또 y를 지정을 하는 거야. 화살을 이렇게 쏘는 거죠. 그럼 먼저 우리가 x와 t 사이의 관계를 보자. 그럼 x와 t 사이의 관계를 보면 이런 식이야. 그러면 얘가 가운데가 뭐예요? 꼭지점의 x좌표가? 얘가 x축이고 얘가 t축인 거야. 빨리!
일.
일이죠. 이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맞아? 그 다음에 x의 범위가 어떻게 설정이 돼 있냐면 x의 범위는 설정이 안 돼 있네요. 그럼 여기서 얘들아 범위가 보통 설정이 안 돼 있으면 x는 모든 실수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X가 모든 실수가 된다는 건 얘들아 이 친구가 왼쪽과 오른쪽 끝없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y는 보세요. y는 저기 멀리서부터 출발해. 맨 위에서 출발해서야 내려왔어. 내려왔다가 여기를 딱 찍고 다시 올라가. 다시 위에서부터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고. 그러면 최소값을 딱 하나 갖는 거지. 위로는 한계가 있어 없어? 없는 거야. 지금 일에서 t값은 얼마야? 일을 집어넣어 x자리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얘가 얘들아 봐봐. t가 저기 플러스 무한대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점점 점점 내려오다가 마이너스 일을 딱 찍고 다시 올라간다고. 그럼 t의 범위는 뭐가 되는 거야?
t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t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를 갖는 겁니다. 다시 치환하면 범위가 생긴다 기억하시고 t의 범위 찾으셔야 돼요. 괜찮아? 근데 그때 이제 t가 이제 또 y를 지정을 할 건데 이번엔 내가 t에 대한 함수를 그려볼게요. 요 친구가 되는 거고 얘도 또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네. 가운데 뭐가 와? 뭐가 와?
일.
일이 오죠? 아까랑 똑같죠? 근데 얘들아 지금 여기는 아까 t는 이렇게 위아래였잖아. 이번엔 t가 여기선 x의 광, x 역할을 해주는 거야. 지금 역할이 바뀌었어요. 지금 t는 아까 전에 여기서 위아래였는데 여기선 지금 왼쪽 오른쪽이야. T가 지금 마이너스 일보다 오른쪽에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일은 일보다 왼쪽에 있을 테니까 마이너스 일을 내가 요렇게 끊을게. 여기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내가 파란색으로 칠하는 요만큼이 t와 y의 관계의 그래프예요.
여기 위에 있는 점은 뭐가 되는 거냐면 t, y라는 점인 거야. t에 따라서 y가 지정이 되는. 괜찮지? 그럼 얘들아 보세요. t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음에 따라서 y값은 보세요. y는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맞아? 다시 t는 여기서 출발을 해. 내려왔다가 여기 최소 찍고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가는 거야. 그럼 y값의 범위는 여기 일일 때 지금 얼마입니까? t가 일일 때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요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육 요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그래서 최종적인 y값의 범위는 y는 마이너스 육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야. 여기서 얘들아 중매장의 역할을 했던 x가 빠지면, 아니 t가 빠지면 x는 모든 실수일 때 y값의 범위가 이렇게 지정이 되는 겁니다. 괜찮아? 지금 나는 얘들아 x랑 y 사이 그래프를 그린 게 없어요. y랑 x 사이의 관계식은 사실 사차함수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너희들은 사차함수 배운 적이 없잖아. 못 그려. 근데 x랑 t 사이의 관계, 그리고 t랑 y, 사이, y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내가 y는 x에 대한 사차식일 때도 y값의 범위를 이렇게 지정할 수 있다고. 이해되죠? 필기해봐. 눈에 초점이 없는데 괜찮아?
아니 아니 네.
어. 눈 초롱초롱하겠다? 니네 인생인데 왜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돼? 다 이게 애정이 있고 얘들아 아끼는 마음에 지금 내가 이렇게 다 쏟아서 하고 있는 거야. 백지를 이따구로 보면 되겠어? 공부를 하나도 안, 안 해오고 말이야. 어? <laughs> 어디 쳐다봐. 왜 갑자기 눈을 피해? 고개를 그렇게 대놓고 돌리면 안 되지, 준아. 그래서 얘들아 마지막 얘기할 거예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이와이제곱 마이너스 십이와이 플러스 십육의 최소값을 구해라 하면 얘는 사실 이차함수랑 관련이 있는 얘기는 아니기는 해요. 얘는 지금 x랑 y가 둘 다 뒤섞여 있는 이차식이지. 맞아? 얘는 어떤 걸 이용하냐면 실수의 제곱, 실수 조건을 이용을 하는 거야. 실수 조건. 얘는 실수의 제곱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를 이용할 겁니다. 얘를 완전 제곱식 형태로 바꿀 거예요, 얘들아. 보시면 내가 얘를 보고 완전 제곱식 형태로 바꾸면 x 뭐라고 해야 돼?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괜찮아? 근데 내가 없던 상수항을 더했어. 다시 없었어. 원래는 사가. 근데 내가 사를 그냥 더한 거란 말이야. 그럼 원래 형태로 돌아가려면 사를 다시 빼주셔야겠죠. 어? 개념 원리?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보세요. 얘는 이로 묶어냈을 때 y제곱 마이너스 육와이가 돼. 그럼 요 안에 있는 친구 보세요. 뭐의 제곱이야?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야.
마이너스
그럼 얘들아, 여기서 내가 상수항을 어떤 걸 더한 거냐면 여기 플러스 구에다가 이를 곱해준 십팔을 더한 거야. 다시 마이너스 십팔 해주시고요. 뒤에 딸려있는 원래 상수항 십육 요렇게 정리해주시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다가 이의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십이 플러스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육 요렇게 되나요? 그럼 여기서 얘들아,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치? 최소값은 x가 이 그리고 y가 삼일 때 각각 영일 때가 최소인 거야. 그럼 요때 요 친구의 최소값은 뭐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이 최소값인 거예요. 이것도 알고 쓰시면 돼요. 그리고 얘들아, 여기 하나만 더 보자. 조건식이 주어졌어. 우리의 목표는 뭐냐면 한 문자로 통일, 한 문자로 통일, 그리고 함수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예시를 들어줄게요. 만약에 x 마이너스 y가 삼이다. 이런 조건식이 주어져 있어. 그 다음에 뭘 구하라고 얘기하냐면 x제곱 플러스 이와이의 최소값을 구하래. 여기서 얘들아, 한 문자로 통일을 한다라는 거는 내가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사용해서 문자 미지수를 소거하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여기서 y 대신에 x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을게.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고 내가 이 친구의 최소값을 구할 거야. 그러면 나는 얘한테 이름을 붙여줄 겁니다. 얘를 t라고 부를 거야. 그러면 얘들아, 이건 뭐가 돼? 함수가 돼요. 내가 얘를 t라고 이름 붙이는 순간 여기서 x랑 y 사이에 관계가 생겼고요. 요걸 우리가 함수로 해석하고 좌표 평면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게 되는 거야. 괜찮아? 자, 그럼 이 친구 내가 그래프 그려주시면 이차함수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고 가운데 뭐가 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와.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가 최소겠죠? t의 최소. 그래서 x자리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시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따라서 마이너스 칠. 얘가 최소값이다 이거야. 괜찮을까요? 여기까지. 그러면 지금부터 구백육 번까지 풀 거예요. 구백육 번 터프. 터프 푸시고요. 백지는 질문 안 받습니다. 오늘 짝수. 그리고 터프.